안녕하세요. 오늘은 4월 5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27장 11절에서부터 26절까지를 본문으로 QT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묵상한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신 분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부르는 장면이 두 번 나옵니다. 먼저 첫 번째는 17절 하반절입니다. 너희는 내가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바라바냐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냐 하니. 자, 그리고 22절 상반절입니다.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를 내가 어떻게 하랴. 자, 둘 다 총독 빌라도가 한 말이죠. QT 책 해설을 보면요, 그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부른 것은 바라바와 구분하기 위해 그런 것처럼 보입니다. 그럴 수 있죠. 예. 자, 그런데요, 이 호칭이 그곳에 모인 무리들을 자극했습니다. 그들은요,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신 걸 부정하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반발과 상관없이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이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오늘 제가 사는 세상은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신 것을 부정합니다. 아니요, 아예 그리스도를 필요로 하지도 않습니다. 자, 하지만 이런 세상의 반응과 상관없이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또한 그들은 필요 없다라고 말하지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은 구원자가 필요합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를 죄와 죽음에서 건져주실 구원자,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계속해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발견한 인간의 모습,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은 책임지지 못할 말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25절과 26절입니다. 백성이 다 대답하여 이르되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하거늘 이에 바라바는 그들에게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예수님을 죽이려고 안달난 무리들은 급기야 책임지지 못할 말까지 합니다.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려라. 아니 뭐 자기들이야 자기들이 잘못했으니까 책임지는 게 맞지만 아무것도 모르고 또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자손들까지 끌고 들어가는 거. 이건 대체 무슨 심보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만큼 예수님을 미워하는 인간의 마음이 참 악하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들이 내뱉은 말을요, 그들은 잊어버렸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결코 잊어버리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이후로 지난 2000년 동안 유대민족은 예수님을 죽인 대가를 톡톡히 치렀습니다. 그들이 내뱉은 말, 예수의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그게요, 그들에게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참 안 됐습니다. 자, 그래서요, 책임지지 못할 말은 하지 말아야 합니다. 자, 하지만 그들이 돌이킬 기회가 있습니다. 진심으로 회개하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받아들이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다시 회복시켜 주십니다. 자, 그렇다면 끝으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나에게 주신 교훈이 뭘까요? 그건 묵묵히 가야 할 길을 가자입니다. 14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총독이 크게 놀라워하더라. 아멘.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모함으로 곧 죽게 생겼는데요. 예수님은 한마디 대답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니까 상황이 이러면요, 대개 죄인들은 살려달라고 온갖 변명을 다 늘어놓는데 예수님은 전혀 그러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총독 빌라도가 크게 놀랐던 겁니다. 예수님이 왜 그러셨을까요? 그건 비록 죽을 만큼 고통스럽긴 하지만 십자가로 가셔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게 하나님께 받은 사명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묵묵히 그 길을 가셨던 겁니다. 저는요, 이런 예수님의 모습을 본받아야 합니다. 조금 힘들다고 그만두고, 남들이 뭐라고 한다고 그만두고, 다른 일 하고 싶어서 그만두고, 하나님이 제게 맡기신 일을 그런 식으로 하지 말아야겠습니다. 제게는요, 목사로서 받은 사명만 있는 게 아닙니다. 남편으로, 아버지로, 아들로 받은 사명도 있고요. 또 누군가의 이웃으로, 친구로, 아는 형으로, 동생으로 받은 사명도 있습니다. 고난이 있어도요, 이 모든 사명들을 꾸준히 잘 감당해야겠습니다. 제가 가야 할 길, 주님이 인도하시는 길을 묵묵히 가야겠습니다. 오늘도 그런 하루가 되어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이신 예수님, 남들이 뭐라 하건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 그리스도로 잘 믿게 해주시옵소서. 어떤 어려움과 고난이 있어도 주님이 인도하시는 제가 가야 할 길을 묵묵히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런 하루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